도망가자.
와, 너무 예쁘다. 야, 사랑이 오늘 잘할 수 있어요? <laughs>
공룡이지. 공룡이네.
안녕히 짜잔 했었다. <laughs> 짜잔.
안녕.
마. 어? 사랑이 간지러워 한번 필요.
어이, 점프.
어디가 어디가. 하지마. 오, 사랑이 엄청 무서운데.
예. 망나니. 망나니.
이리 오세요. 사랑이 젤리 어딨어?
아니, 거기 말고.
거기 있어? 여기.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삼촌 김치 해줘. 삼촌이 김치 안 해? 조금만 더 놓지 살짝. 오케이 오케이. 언니 애기 보면서 한 번만 해줘. 애기 보면서. 자. 어떡해. Hello해 사랑이도. <laughs>
오리야? 이거는 오리가 됐어? 너 꽥꽥 해봐. 꽥꽥.
하나 둘 셋. 점프! 아기 공룡 점프할까?
네. 고양이 있고.
고양이 있어? 고양이랑 코알라가 있어?
어. 코끼리 있다. 저 안에 악어.
악어 있어?
어.
악어가 제일 좋아. 여기 집을 줄까?
코끼리.
줄까? 코끼리야 사랑해.
아니야, 아니야.